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최근 들어 비만과 당뇨에 관한 내용을 접하다 보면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단어를 종종 듣게 되는데요. 비만을 극복하고 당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인슐린 저항성이 무엇인지를 꼭 알아야만 합니다. 단기간 동안 극심한 칼로리 제한을 하거나 약물 치료와 비만 시술을 통해 체중 감량을 하더라도 수년간 혹은 수십 년간에 걸쳐 진행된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결국 다시 살이 찌거나 건강하지 못한 상태로 돌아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비만인 상태를 무성하게 자란 잡초의 상태로 비유해 봅시다. 밭을 깨끗이 하려고 잡초를 자른다면 잠시 동안은 정돈되어 보이겠지만 얼마 후 다시 자라나겠지요. 그래서 잡초를 제거할 때 단순히 잘라내는 것이 아니라 뿌리채 뽑는 것입니다. 이제 이것을 비만인 우리 몸 상태로 생각해 볼게요. 물론 극단적인 칼로리 제한과 약물 또는 시술 등으로 체중 감량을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것이 과연 근본적으로 비만이 치료된 것일까요? 만약 극단적인 식이요법과 약물을 멈춘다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 다시 체중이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이어트 약을 끊지 않고 평생 복용하면서 체중을 유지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마 식욕 억제제와 같은 약을 복용해 보신 분이라면 이 사실을 분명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러한 약은 내성이 생깁니다. 즉, 처음에 복용했던 양으로는 더 이상 식욕 조절이 되지 않아서 점점 더 약을 늘려야만 합니다. 앞서 비유한 잡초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약간의 제초제만으로도 잡초가 죽거나 자라나지 않지만 나중에는 제초제에 내성이 생기는 잡초가 자라나고 점점 더 많은 양 또는 더욱 강한 제초제를 사용해야만 합니다. 즉, 무엇이든지 근본적인 원인 자체를 뿌리 뽑아야지만 다시 반복해서 같은 일이 발생할 위험을 줄일 수 있기에 비만과 당뇨의 뿌리를 뽑기 위해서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영상 오른쪽 밑에 빨간 구독 버튼 누르신 후 종 모양 누르시면 앞으로 러브에코의 건강 관련 유익한 영상을 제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인슐린 저항성이 무엇인지 이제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리가 탄수화물과 같은 음식을 섭취하면 위에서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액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즉, 혈당이 높아지게 되고 이 혈당은 세포 속으로 들어가 에너지로 활용됩니다. 그런데 포도당이 세포 속으로 혼자 들어갈 수는 없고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되어 세포문을 열어줘야만 세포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인슐린은 세포문을 여는 열쇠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슐린으로 인해 세포문이 열리고 세포 속으로 당이 들어가 에너지로 활용돼야 하는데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 말 그대로 인슐린에 저항하여 세포문이 쉽게 열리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이 세포 속으로 잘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바람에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되는 현상이 발생하고, 이때 높은 혈당을 낮추기 위해 췌장에서 더욱 많은 인슐린이 분비하여 세포 속으로 당을 밀어넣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점점 더 많은 인슐린이 분비될수록 인슐린 저항성이 더욱 커지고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즉, 같은 양의 당을 처리하기 위해서 해가 갈수록 더욱 많은 양의 인슐린이 필요하게 되는 것이지요. 항생제를 예로 들어보자면 처음 항생제를 사용할 때는 약물이 잘 작용하여 빠르게 치료되지만 자주 반복적으로 꾸준히 사용하게 될 경우 항생제 내성이 생겨 점점 더 고용량을 주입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처음에는 인슐린에 민감하게 반응하다가 반복적으로 많은 양의 인슐린이 분비되는 생활 패턴이 지속되다 보니 점점 더 많은 인슐린이 분비되어야만 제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이러한 현상은 단기적인 실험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건강한 성인 열다섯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인슐린을 사 일 동안 지속해서 투여했더니 인슐린 민감도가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즉, 동일한 당분을 처리하기 위해서 더욱 많은 인슐린이 필요한 인슐린 저항성의 형태를 보인 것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목욕을 하려고 뜨거운 물을 받은 후 욕조에 들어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처음에는 너무 뜨겁게 느껴져서 몸을 쉽게 담그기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어떤가요? 금세 우리 몸은 온도에 적응하고 심지어 너무 미지근하게 느껴져서 가끔 뜨거운 물을 더 틀 때도 있지 않나요? 이처럼 우리가 젊고 건강했을 때는 인슐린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적은 양의 인슐린에도 세포문이 열리고 당이 잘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너무 자주 인슐린이 분비된다면 욕조물 온도에 익숙해진 우리 몸처럼 인슐린에도 더 이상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기에 더욱 많은 양을 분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이후는 어떨까요? 다시 또 그 많은 양에 계속 노출되다 보면 그 정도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고 더욱 많은 인슐린을 분비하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반대로 인슐린 감수성, 즉 민감도를 높여 비만 및 각종 질병으로 가는 방향을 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 질병과 마찬가지로 인슐린 저항성도 한 가지 정답은 없지만 다음 말씀드릴 식습관과 생활 패턴만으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정제탄수화물, 특히 단 음식과 단 음료를 피하세요. 빵, 떡, 과자와 같은 정제탄수화물은 혈당을 크게 높이는 만큼 과한 인슐린 분비를 자극합니다. 이렇게 과한 인슐린 분비가 반복적으로 지속된다면 인슐린 저항성은 점점 더 커질 수 있기에 인슐린 분비를 과하게 자극하는 음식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현대인들은 거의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을 하기에 과거에 비해 신체 활동량이 적고 에너지로 소모하는 양도 적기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과하게 탄수화물을 섭취할 경우 중성지방으로 저장되고 이는 지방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더욱 주목해야 할 것은 단 음식과 음료에 들어있는 설탕과 액상과당입니다. 설탕과 액상과당에는 반 이상이 우리 세포가 에너지원으로 쓰는 포도당 이외에 과당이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과당은 포도당과 다르게 거의 대부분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지 않고 모두 간에서 처리되어 중성지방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즉, 빵이나 떡과 함께 주스와 같은 단 음료를 드신다면 그 주스는 바로 지방으로 저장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과도하게 만들어지는 중성지방이 지방간을 만들고 지방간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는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주 먹는 식습관을 피하세요. 어떤 음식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언제 먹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종일 세 끼를 먹을 뿐만 아니라 간식까지 중간중간 계속해서 먹는다면 인슐린이 끊임없이 분비되고 앞서 말씀드린 연구 결과와 같이 지속적인 인슐린 분비는 인슐린 민감도를 떨어뜨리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단 한 번의 운동만으로도 평소 활동량이 적은 성인들의 인슐린 감수성, 즉 민감도가 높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이미 오래전부터 있었으며 단순히 칼로리 소모를 일으켜 체중 감량을 하고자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여 혈당 조절과 당 대사를 원활하게 하기 위함이기에 제이형 당뇨 환자들에게도 운동을 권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건강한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단 하루만 수면을 네 시간으로 줄였는데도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호르몬을 높게 유지하여 혈당을 높이고 이 또한 인슐린 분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하루 일곱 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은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이 외에도 스트레스 관리와 같이 제가 기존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과 크게 다를 바 없어요. 결국은 건강한 식습관과 좋은 생활습관으로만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각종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유지할 수 있어요. 좋은 열매를 맺기 원하는 과수원 주인이 나무를 아무렇게나 방치한 뒤 나무가 열매를 맺으면 썩은 열매만 따서 버리거나 농약만 열심히 뿌려 벌레 먹지 않도록 할까요? 그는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 나무에 거름과 물을 주고 정성으로 돌보겠지요. 그러면 하나뿐인 우리 몸을 우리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아무렇게나 먹고 아무렇게나 생활하고 언젠가 비만이 되고 더 나아가 당뇨와 같은 대사질환에 시달리면 그때 가서 약에 의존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지금의 건강 상태는 과거의 생활 습관으로 비롯된 것이지만 미래의 건강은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하시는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이 내용 함께 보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공유해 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모두의 건강 그리고 행복을 응원합니다.